목 디스크 설명 들어갑니다. 목 디스크를 이해한다는 것은 목에 대한 전반적인 통증을 이해하는 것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가장 고통스러운 질환을 설명하거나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. 근데 우리가 목 디스크라는 증상하고 염좌라는 증상하고 목의 질환을 구별할 때 너 목이 아파? 라고 얘기하면 사실은 목 자체의 질환과 더불어서 팔 쪽으로 내려가는 증상을 보게 됩니다. 방사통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목에서부터 팔로 내려가면서 저리거나 통증이 오면서 팔에 살이 빠지거나 기능적인 요소가 문제가 생기는 걸 이제 목 디스크라고 하죠. 이거는 우리가 임의적으로 진단을 내릴 수가 없습니다. 목 디스크는 정확한 의료기관에서 의사 선생님들의 정확한 판독에 의해서 목 디스크를 정의를 내립니다. 그런데 공부를 하다 보면 여러분들 그런 게 있습니다. 팔 쪽으로 오는 증상의 거의 구십 퍼센트는 디스크 일성 가능성보다